두피야! 아, 피부와 두피에 고민 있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. 건선으로 오랜 시간 고생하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킴아퀴입니다. 이번에도 일단 영상을 냅다 시작해버렸는데요. 뭐 대단한 계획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막연하게 이번 영상에서 나는 체력 상승을 잘 할 수 있을까 정도를 생각하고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이제 밖에 엄청나게 더워서 잠깐씩 나갔다 오려고 해도 약간 한증막에 들어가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 만큼 무더운 날씨가 되었는데, 그래서 그런지 뭔가 몸이 쉽게 지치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다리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놔서 걸을 때 되게 엉거주춤하게 걷거든요. 그래서 오늘 실내 자전거를 또 한 시간 넘게 칠 단으로 돌려줘서 <laughs> 굉장히 흐느적거리면서 걸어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피로한 상태라서 뭐 생각을 하는 것도 번거로우니까 저는 영상 시작만 해놓고 일단 잠을 자볼게요. 생각은 기력이 있을 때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? 그러면 아무튼 매우 매우 더운 여름날이 되어버렸지만 파이팅 합시다. 오늘은 뭔가 피로감이 진짜 가시질 않아가지고 몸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미간에 여드름도 나고 해서 안 되겠다, 오늘은 운동하지 말고 쉬어봐야겠다 하고 그냥 씻고 말리고 했는데요. 아주 아주 피로하네요. 정말 피곤해요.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잠을 많이 자보도록 할게요.
Takedown. That's the song. I love it already.
놓고 날 밟고 가는 새겨놔.
More than power, more than gold. Yeah, you gave me your heart. Make me a believer. 나를 위해 넌 존재하는.
I broke into a million pieces. Defy, shouting in the quiet. You're not alone.
오늘은 케틀벨 스윙을 이백 개 해줬는데 백오십 개까지는 오십 개씩 끊어 하다가 막판 오십 개는 한 번에 하면 하다가 힘이 또 풀릴 것 같아서 스물다섯 개씩 두 번 해가지고 이백 개를 채워주었습니다. 지금 뭔가 약간 체력의 한계가 오십 개씩 네 세트에서 이백 개를 한 번에 가기에는 약간 힘이 부족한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한 번만 나눠서 수습이 되었다는 것에 기뻐하도록 하겠고요. 사실 이번 주 초반은 밖이 지옥같이 더워서 일단 홈트로 가닥을 잡고 있긴 한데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는 좀 내내 흐리긴 하지만 약간 덜 덥다고는 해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좀 눈치껏 등산을 한 번이라도 다녀오고 되도록이면 다음 주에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뭔가 밖에 돌아다니면 잠깐씩 나가도 살짝 사람이 구워지는 느낌이라 <laughs> 야외 운동을 하는 건, 특히 낮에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생각대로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잠을 자볼게요.
오늘은 오전 등산을 갔던 게 너무 힘들어서 하루 종일 지쳐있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그래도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산에 살짝 다녀왔는데 오전에 갔어도 날씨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진짜 걷는 내내 사람이 구워지는 것 같고 그늘에 있으면 살짝 바람이 시원한가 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땡볕에 나가면 진짜 타 죽을 것 같은 그런 강렬한 햇빛 때문에 당황스러운 느낌이 있었고요. 날씨가 폭염에 가깝기 때문인지 산에 가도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 그리고 평일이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노인분들이 약간 있을 뿐이었고 날씨도 좀 가물어서 그런지 계곡에 물이 별로 없어서 약간 구경하는 즐거움이 모자랐습니다. 그래서 좀 슬펐어요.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얼굴이 빨개진 게 신경 쓰여서 쿨링을 하느라고 팩도 해주고 별짓 다 해봤지만 등산 가기 전 상태로 돌아오지를 못하고 있고요. 다리도 뭔가 산에서 내려올 때 조금 아팠어서 무릎에 파스를 붙여놓은 상태입니다. 이게 무릎을 너무 피면 안 되고 차듯이 걸어도 안 되고 약간 엉거주춤하게 최대한 무릎에 자극이 안 오게 부담이 되지 않게 내려와야 되는데 약간 다리가 후들후들하고 힘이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서 살짝 아프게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홈트로 하는 운동이 거기서 거기고 좀 쓰는 근육만 쓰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등산을 하면 약간 평소랑 쓰는 근육하고는 다른 부분을 쓰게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면에서 힘이 없어서 고생을 한 것 같기도 한데 등산을 다녀와서는 속옷이 젖을 만큼의 땀이 나온 상태였고 제가 물을 안 들고 가서 돌아오는 길에는 살짝 뭐랄까 목이 타는 듯한 <laughs> 괴로움을 느끼면서 걸었는데 뭔가 땡볕을 뚫고 나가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. 제가 가지고 다니는 접이식 우산이 삼 단짜리 검은색이고 안감도 검은색이어서 우양산인가 보다 하고 가지고 갔는데 이걸 써도 소용이 없었습니다. 모자는 뭐 햇빛을 많이 가려주지 못하는 느낌이 강하고 검은색 우양산도 이걸 든 채로 좀 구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양산을 하나 제가 밝은색을 더 사둔 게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려면 그걸 드는 게 <laughs> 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. 당장 돌아와서 생각했던 게 등산을 여름에 하려면 매일 하려는 생각을 하지 말고 가려면 아침에 가야 하고 매우 신새벽에 가까운 아침에 가야 되고 얼음물을 꼭 가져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선풍기 같은 거는 폭염 상태에서 냉각 기능이 없는 경우에 삼십오 도가 넘어간 상태에서 쐬면 오히려 안 좋다 그러고요. 다녀와서 좀 몸이 고생스러운 느낌이 드는 걸 보니까 여름에 무리하게 야외 운동하는 거는 안 될 것 같긴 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꼭 그걸 해봐야 확신을 하는 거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홈트만 해가지고는 살짝 정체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드문드문 다니더라도 다니고 싶어서 한번 찍먹을 해보았습니다.
그리고 제가 등산을 할 때 심박수가 백칠십 비피엠까지 올라갔었는데 너무 덥고 힘들다 보니까 산에서 내려와가지고 평지를 걸을 때도 백오십 비피엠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쿨링도 하고 심박수 떨어지는 걸 지켜보기도 하고 하루 종일 일과를 이것저것 하면서 보낼 때도 몸이 힘든 느낌이 강하게 들었는데 그만큼 효과는 확실했다 느껴서 당장의 혈액순환은 잘 된 것 같다 이런 판단을 하긴 합니다. 그래서 운동하면 좋긴 좋은데 지금 날씨에서는 자기 체력을 생각해서 몸을 사리는 게 맞는 판단일 것 같긴 해요. 뭔가 오늘 등산 가려면 아침에 운동을 하는 걸로 어떻게 풀어나가면 여름에도 야외 운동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 마침 모닝 러닝을 하던 사람이 응급실에 갔다는 뉴스를 보게 되어가지고 아주 그릇된 생각이라는 걸 <laughs> 깨닫게 되었고요. 모르겠어요. 지구온난화가 심각하긴 한 것 같아요. 예전에 느끼던 그런 여름의 날씨가 아닌 느낌이라 전에 삼십일 도에 산 올라가는 것까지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삼십이 도, 삼십삼 도부터는 완전히 진짜 사람이 많이 구워지는 느낌이라서 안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면 지금 제가 말하면서도 뭔가 횡설수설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거든요. 너무 피곤하니까. 저는 내일 영상을 찍어볼게요. 아, 그리고 저의 지금 다리 상태는 근육통이 <laughs> 가실 수 없는 그런 손상된 상태에 가깝고요. 내일은 최대한 힘내서 운동을 하더라도 팔 운동 이상은 할 수 없는 날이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지금 약간 등짝까지 아픈 <laughs> 지경에 이르러 있기 때문이죠. 그래도 이번 주는 회복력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쉬엄쉬엄 쉬는 날을 만들어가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쉬는 것까지 잘 챙겨서 회복을 해야 진짜 체력 상승이 가능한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면 뭐 이 영상을 제가 잘 편집해서 최대한 말이 되게 만들겠거니 기대하고 내일까지는 영상 또 찍어볼게요.
소리소리가 흘러나와. 눈 감아도 적막해. 어디라도 따라갈래. 그 세상의 기분 속에서 내 네 향기가 널 완전 사로잡아. 눈 감아도 기억나게. 어디라도 따라갈래.
Hey, it's me. I just wanted to let you know.
모든 게 typical. 내 이름 But drama is become. I don't care. 난 잡아줘 hold my hand, my hand. I don't care. I don't care. 받아주면 안 돼. No, you better just it. Head him say you can do whatever you like. 내 맘을 믿어 you deserve. 걔는 그냥 playing. Boys be always lying. Yeah. Last time, be right now is a 멀리든 언제든지 달려와. 멀리든 언제든지 달려와. 너는 말이야. He's the one that's living in my space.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. Now baby, going crazy, baby. It's right there for me twenty-four. 난 행운 아예 좋아. Sleep at night, sleep at night. 보내지는 않을래. 우리 먼저 와서 보여줘. I'm not gonna be the one again. 화면인데 여기까지야.
오늘은 지난 영상 촬영한 게 분량이 생각보다 길어서 영상을 완성하는 데는 실패했고요. 아무래도 내일까지 또 편집을 해야 간당간당하게 밤에라도 업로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의미로 굉장히 지쳐버린 상태가 되었는데 일단 오늘 저녁은 가족 식사라서 소고기 뭇국을 육회랑 같이 얻어먹고 왔고요. 그렇게 외출을 하고 돌아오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컵 팥빙수를 사 먹었습니다.
사 먹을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했는데 너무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뭐 하는 생각으로 그냥 질렀어요. 그래도 시원한 거 먹으니까 좀 열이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, 요즘 날씨는 진짜 밖에서 오 분만 돌아다녀도 땀이 삐질삐질 나와가지고 굉장히 <laughs> 기력이 털리는 날씨인데 뭔가 요즘에는 휘적휘적 걸어다니면 궁딩이에도 땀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씻어줘야 좀 개운한 상태가 되는데 오늘은 날씨 때문에 지친 것도 있지만 어제 등산 다녀온 여파로 종아리가 <laughs> 많이 땡겨서 근육통이 와있기 때문에 되게 어기적 어기적 걸어다니긴 했거든요. 제가 평소에 운동하는 건 허벅지 위주로 자극을 주는 방향에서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산에 갔다 와도 허벅지는 덜 아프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등산은 진짜 종아리를 많이 쓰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이거 짜릿한데? 하는 느낌의 자극이 옵니다. 그렇게 높이 올라간 게 아니어도 그래요. 아, 그런데 그 대신에 운동을 요즘에 나름대로 약간이라도 강도를 높여서 하겠다고 애를 썼더니 그냥 평지 걸어다니는 건 걸음이 엄청 빨라졌거든요. 이게 운동 자주 열심히 하면 체력이 좋아졌다가 안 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도로 없어지는 거라. 체력을 높이는 것도 힘들지만 이걸 유지하려면 같은 운동을 계속해야 된다는 게 건강에 대한 현실이긴 해요. 솔직히 이게 현실이에요. 거저되는 건 없어요. 뭔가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먹는 거 확 절제해서 단기에 살 빼는 게, 많은 감량을 하는 게 아무래도 중심 내용이 될 수밖에 없긴 한데 저는 그걸 솔직히 안 하잖아요. 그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잘 안 먹히는 방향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긴 한데 솔직히 운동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정말 부작용 없이 그리고 요요 없이 접근할 방법이 없어요. 뭔가 운동하는 건 운동할 때 힘드니까 이게 더 어려운 방법이고 굶는 게 쉬운 방법 같잖아요. 근데 제가 체감하는 건강 빠개짐을 생각했을 때 운동하는 게 더 쉽거든요. 이게 더 쉽게 간단하게 살 빼는 방법이에요. <laughs> 뭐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 막 먹는 걸 엄청나게 절식 단계까지 줄이지 않아도 살 뺄 수 있다고 하면 그게 더 좋게 들리지 않나요? 그렇지 않나요? 단계 빼는 건 어떤 특정한 방법대로 하면 되는데 그게 유지가 안 되고 조금만 더 먹는 순간 바로 돌아와 버리니까 그거 몇 번 반복하면 다시 돌이키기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거에서 건강 정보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텐데 잠깐 걱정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떠들어 봤어요. 그런 의미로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 주에 또 운동을 열심히 해볼 겁니다. 오늘도 도저히 기력이 없는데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마음으로 팔 운동을 한 거거든요. 그래도 삼 세트씩 안 하고 십오 회 사 세트씩 늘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해줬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에 접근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먹는 걸 막 엄청나게 줄이지 않으려는 이유가 제가 평소에 아주 적게 먹진 않지만 그렇다고 폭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활동량만 높이면 어느 정도 빠지긴 할 거란 말이죠. 그래서 <laughs> 그쪽 방향은 안 건드리고 하는 겁니다. 모르겠어요. 일단 운동을 많이 할 수 있는 상태에 접근해 본 다음에 그래도 운동을 많이 해도 안 빠지면 그때 솔직히 식단을 잡아도 상관이 없잖아요. 왜냐면 한꺼번에 <laughs> 다 한 번에 할 자신이 없다기보단 그렇게 하고서 건강할 자신이 없어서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뭔가 같은 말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한 번 더 강조해 보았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. 저는 또 내일도 컴퓨터 앞에서 지박령처럼 붙들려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좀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고요. 월요일부터 또 괜찮으면 영상 찍으러 와볼게요.